자, 삼십육 번. 자, 삼십육 번은 여기가 worked가 돼야 돼. 자, 뒤쪽에 보면은 다른 동사가 없단 말이야. 어. 자, 여기에서 문장 구조를 보면은 여기에 동사들이 이렇게 나오죠. 이게 A가 돼야 되는데 이게 working을 어, 뒤에 있는 걸 그냥 동사로 쓰면 안 됐나요? 그러려면은 이 앞에 콤마가 있어야 돼. 콤마. 어, 여기는 지금 이렇게 하면서 분사 구문이 나왔잖아. 분사 구문을 이렇게 콤마로 부- 이제 분리를 해주고 있는데 이 콤마, 여기 나오는 콤마는 열거하는 게 많기 때문에 나오는 콤마다. 이 콤마들은 다른 콤마예요. 어. 그러면 여기에 콤마가 있으면 working이 답이 될 수 있는데 콤마가 없어. 그러면 이게 분사 구문이 아니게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 대명사는 수식 못해. 앞에가 he지. 대명사는 수식이 안 돼요. 영어에서는. 한국어는 되는데. 자, 하여튼 그는 걸어갔어요. 자, 그 회의실로. 자, 분사구문. Being careful not to show his nervousness. 그의 초조함을 보여주지 않, 아, 않게 조심하면서. Be careful to. 조심스레 뭐뭐하다. 보여주지 않게 조심하면서. 어, 그 회의실로 걸어 들어가서 자신감 있게 그의 생각들을 제시했고 피드백을 들었고 그리고는 그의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By valuing everyone's input. 모든 사람들의 노력을 귀중하게 여김으로써. 그러니까 이제 직원들이 해왔던 거, 어, 이거 괜찮네, 이거 괜찮네, 이렇게 뭐 했다는 얘기겠지.